어제 에나비 꼬리 전략 영상을 올리면서 그래서 얘가 실제로 어떻게 작용을 하고 어떤 캐릭에 어울릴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한참 뒤졌는데도 딱히 찾지를 못해서 답답해서 일단 만들었습니다. 설마 또 나만 모르고 있었던 거임? 하여튼 오늘 영상 핵노잼의 설명충 영상입니다. 아마 한 번도 웃을 일이 없을 겁니다. 미리 각오하십시오. 지금부터 웃으면 바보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맹달 호로로 호로로 호로로로로로로. 자, 일단 에나비 꼬리의 반경은 굉장히 좁습니다. 이 반경 내에서 한 마리만 걸리고 삼 초밖에 지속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초 동안 누가 평타나 스킬을 더 많이 우겨 넣냐 그 싸움이죠. 일단 평타를 때렸을 때 저 추가 데미지 이백이 에나비 꼬리의 효과입니다. 요씽리스 같은 경우에는 일 렙 때 백구십구, 백구십구, 이게 캐릭터마다 약간씩 다 틀리긴 했어요. 윽우지 경우에는 평타 데미지 구십사, 추가 데미지 백팔십육, 백팔십육, 에나비 꼬리 백팔십육, 이 레벨일 때는 이백칠. 자, 그럼 스킬을 썼을 때는 추가 데미지가 틀릴까요? 자, 추가 데미지는 이백으로 똑같습니다. 저 사백삼십칠이 스킬 데미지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기본 스킬 데미지가 사백삼십칠입니다. 갈수록 이 고정 데미지는 조금씩 늘어납니다. 육 렙일 때는 추가 데미지 이백칠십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 삼 초 안에 어떤 공격이든 많이 우겨 넣을 수 있는 캐릭이 잘 어울리겠죠? 제라오라의 방전처럼 계속 틱당 데미지를 넣거나 요씽리스 궁처럼 스킬을 빨리 쓰거나 평타를 빨리 집어넣을 수 있는 한카리우스, 에이스번, 개굴닌자, 윽우지도 스킬 빨리 쓸 수 있죠? 자, 우선 요씽리스를 예로 들자면 궁이 없는 상태에서는 비효율적입니다. 삼 초 안에 평타 혹은 트림 스킬을 자주 쓸 수는 없죠? 자, 팔 렙 제라오라가 그냥 방전을 썼을 때 이 정도 깎입니다. 이번엔 에나비 꼬리를 사용하고 방전을 써봤습니다. 자, 이 정도 깎이죠? 확실히 이렇게 틱으로 공격이 들어가는 스킬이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윽우지입니다. 에나비 꼬리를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 다이빙 한번, 에어 슬래시 한번, 강화평타 한번, 다이빙 한번, 강화평타 한번. 이러면 삼 초가 끝나버립니다. 자, 이 정도 깎였죠? 자, 이번엔 에나비 꼬리 걸고 똑같이 공격을 때려박습니다. 자, 에나비 꼬리 한 사이클로 굉장히 많이 깎았죠? 하지만 좀 전에 보신 틱당 데미지보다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어차피 이 에슬 윽우지는 스킬들이 강력하고 쿨 타임이 빨리빨리 돌기 때문에 제라오라보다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빨리 잡는데 조금 더 빨리 잡고 싶다! 그러면 에나비 꼬리를 드시고요. 이번엔 썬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썬더를 먹기 전에 블루를 먹고 갔습니다. 참고로 이 블루는 일 분 십 초 정도 지속되기 때문에 보통 이 분 삼십 초 때 먹고 가면 좋습니다. 자, 블루를 장착한 상태에서 썬더가 젠되고 궁으로 들어가서 무한 트림! 삼 초 동안 대략 다섯, 여섯 방을 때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썬더는 변수가 중간에 있죠. 씨씨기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씨씨기를 맞고 나서 에나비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결국 십팔 초 정도 걸렸는데 물론 빠른 편입니다. 빠른 편이긴 한데 어제 영상에서 보신 한카리아스의 십삼 초에는 못 미칩니다. 자, 이번엔 한카리아스 보겠습니다. 한카리아스는 때릴수록 공속이 빨라지죠. 그래서 공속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에나비 꼬리를 누르고 극딜을 합니다. 자, 썬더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공속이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중간쯤에 씨씨기를 먼저 맞고 에나비 꼬리를 씁니다. 결론적으로 한카리우스는 에나비 꼬리를 쓰고 평타 일곱 방 정도를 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효율은 굉장히 극대화되죠. 블루를 안 먹고 온 상태입니다. 블루를 먹고 오면 이, 삼 초 정도 단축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에이스번으로도 실험을 해봤습니다. 다만 에나비 꼬리가 반경이 좁기 때문에 조금 복잡합니다. 궁을 먼저 쓰고 에나비 꼬리를 쓰고 밖으로 튀어서 극딜을 박습니다. 씨씨기를 안 맞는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자, 궁을 먼저 쓰고 에나비 꼬리 쓰고 밖으로 튀어서 최대한 빨리 우겨 넣습니다. 자, 씨씨기 안 맞죠? 자, 계속 딜을 박아 넣으면 약 십오 초 컷입니다. 제가 스킬을 좀 더 효율적으로 썼다면 좀 더 단축시킬 수는 있는데 어쨌든 궁까지 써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블루를 먹고 온 윽우지입니다. 과연 빠를까요? 쌍안경을 꼈고 다이빙 에어 슬래시를 찍었습니다. 다이빙 강화평타 에어 슬래시 다이빙 에어 슬래시 강화평타 막 집어넣습니다. 시간대가 조금 벌어지죠. 로토무 잡을 때는 정말 빨랐는데 제가 뭔가 스킬을 잘못 굴렸을까요? 하여튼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영상의 최종 목적은 어느 캐릭터가 일, 이 초 더 빨리 잡았네 마네 이게 아닙니다. 제 스스로도 에나비 꼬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현실적으로 파악을 해서 앞으로 어떤 캐릭에 딱딱 효율이 좋을지 알아서 판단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조금 감이 오시죠? 이제 옆반 친구가 뭣도 모르고 야, 윽우지 에나비 꼬리 끼니까 존나 좋더라 이러면 조용히 가셔서 뒷목 한번 주물러 주시면서 어 그래 좋긴 한데 원래 윽우지가 센 거요 하면서 한번 토닥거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세 가지 실험을 더 했는데 일단 이 에나비 꼬리로 썬더의 씨씨기, 갈가부기의 씨씨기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개굴닌자의 분신 같은 경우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 점은 조금 아쉽죠. 하지만 개굴닌자 자체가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효율적이긴 합니다. 자, 오늘 제 스스로 답답하고 궁금해서 만들어본 영상 지루했다면 죄송하고요. 네, 이번 한 주 건강하시고 이번 한 주 즐겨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